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박미현의
트롯의 참맛!
노래의 참맛을 보여줄 수요일의 여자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 박미현 교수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트롯의 참맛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와, 반갑습니다. 문자로 이 코너는 주입식 교육이라고, 트롯 주입식 교육.
<laughs> 네,
트롯 사관학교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우리 교육은 일단은 주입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야 창의력의 발상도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제 노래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문자가 자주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선생님이 오늘 또 목에 좋은 캔디를 또 주셨는데 사실 저는 필요가 없잖아요.
네.
목으로 노래 부르지 않기 때문에 <laughs> 코로 노래하니까 뭐 굳이.
코로 부르니까, 아, 아니 근데 이 목캔디가 코도 뚫리더라고요.
예. 아, 예.
네, 코도 환해지면서 <laughs> 코도 뚫려.
예, 목에 좋은 캔디가.
네.
예.
<laughs>
낙진님이 박미현쌤, 수아님, 원예님 어서 오십시오. 또 구팔오오님이 육십 대라서 자꾸자꾸 들으니까 재밌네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자, 오늘도 수강생 이원예, 김수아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미션곡은 어떤 노래인지 맛보기로 들어볼게요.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너, 너, 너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선생님, 오늘 미션곡은 어떤 노래인가요?
네, 여름철에는 빼놓지 않고 한 번씩은 부르고 가는 노래, 그 명곡이죠. 해운대 연가, 전철 씨의 노래입니다.
음.
어, 이천이 년도에 발표된, 그러니까 근 십구 년?
오, 오, 꽤 오래됐네요.
그렇죠. 오, 정말 오래된 노래입니다. 그러나 어, 항상 불리워지는 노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 노래는 정찬우 작사, 이호준 작곡, 아주 경쾌하고 어딘지 또 쓸쓸한 느낌도 있고요.
음. 네.
또 바다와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드는 곡으로 이 상큼한 젊은 날의 사랑과 이별을 노래한 곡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고요.
음. 네.
이 노래 제목은 처음에는 경포대 연가였대요. 어, 근데 경포대 연가 하려다 보면 이 발음이 좀 석연 잘 이렇게 안 되죠.
아. 좀 어려워요.
어렵죠.
네.
그래서 이 발음이 어려운 관계로 해운대 연가로 바꿨다는 거.
아, 그게 훨씬 더 기억에 잘 남네요.
오, 그래서 성공의 기폭제가 되었다고도 합니다.
음. 네.
자, 그러면은 네,
클루니님이 어, 아는 노래다 하고 또 보내주셨는데 아시는 노래면은 더 재밌게 따라 부르실 수 있죠.
그렇죠.
지금부터 좀 본격적으로 배워볼게요.
네, 추억을 좀 회상하시면서 한번 가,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 자, 몸 좌우로. 헤이. 자, 네 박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헤이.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둘, 셋, 넷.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자, 어깨 춤추면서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널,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소리 질러!
지금 가사 중에 파도에 밀려 사라진 애가 있는데 파도에 밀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제가 계속 박자를 밀면서 노래를 <laughs> 어, 박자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
약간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
아유, 네.
예.
이게 보면은 그 연애 시절을 떠올리게 되는 그런 노래, 그리고 신혼초를 떠올리는 노래. 예. 신혼 부부가, 어, 해운대로 놀러를 갔대요.
예. 예.
응? 그래가지고, <laughs> 어, 남편, 남편이 아, 막 거기다 뭐를 적으니까 아내가 너무 황홀한 거야.
박미현의 옛날 옛적에
사랑해 이렇게 쓰는 거라는 생각에.
내 이름이라도 적었나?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막 가가지고 눈을 탁 가리면서 자기야 뭘 써? 그러니까 돈 좀 친해봐. 아, 자기가 뭐 쓰냐니까 지금 돈 쓴 거 계산 중이야.
아,
<laughs> 이랬다는 이야기.
계산이 급했나 봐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정말 추억 속에 어, 추억을 회상하면서 불러주면 좋은데요.
음, 네.
이 노래 부르실 때는 이렇게 안개가 저기 좀 낀 것처럼, 예, 좀 이렇게 호흡을 많이 비우, 호흡을 비우는 소리를 허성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발성 중에서도. 그래서 허성을 많이 써라.
예.
푸른 물결 춤 이렇게 진성으로 가지 말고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그러니까 경쾌하지만 약간 쓸쓸한 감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선생님 방금 그, 그 바닷가에 글씨 쓴 얘기 공칠칠삼 님이 혹시 교수님 과거인가요?
네. 네. 어, 어떻게, 어, 어, 어디를 봐서 저 같아요.
선생님 과거 아니냐고.
우리 남편이 그랬겠지.
<laughs> 되게 철저하게 적으셨을 것 같은.
그러네. 남편이 좀 이거 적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부분을 이렇게 좀 허성을 넣어서 불러보자.
네.
진성으로 부르지 말고 에, 호흡을 비우는 소리로 한번 가보자. 자, 우리 어, 늘 코로 부르는 <laughs> 코봉이가 먼저.
네.
자, 김수아 씨가 먼저 가겠습니다.
어, 전 줄 알았어요.
네, 약간 콧소리도 다른 콧소리죠.
<laughs> 아니었군요.
자, 준비 가겠습니다. 아, 셋, 넷, 헤이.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좋아요. 헤이. 아, 벌써 달콤하잖아요.
어.
옛 추억이 막 이렇게 샘솟잖아요. 근데 이렇게 불러줘야 되는데, 자, 이번에 우리 또, 어, 이원래 씨 한번 잠깐 가볼까요?
예.
<laughs> 이원래 씨는 아주 현실적으로 부르니까 <laughs> 호흡을 좀 실어서 한번 가볼게요.
좋아요.
자, 네 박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이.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좋아요. 둘, 셋, 해운대. 아, 제가 미리 제대로 된 침을 한 방 미리 놔서 그런가 이번에는 호흡이 제대로 실렸네.
어, 어유, 두 분이 스타일이 다르네요.
어. 다른데도 어, 노래의 맛깔스러움은 예, 같죠.
네.
예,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어, 기초로 해서 개성 있게 한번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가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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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네 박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하이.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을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옳지, 헤이. 둘, 셋, 해운대의 밤을 박수!
잘 지나갔어요?
진짜 예, TBS 공채 아나운서는 아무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음정 박자가 정확하게, 정확해요.
노래로 들어왔어요.
예.
노래로.
아주.
굉장합니다.
저 고용계약서에 그게 써 있거든요. 제가 이제 퇴직하기 전에 음반을 취입하는 걸로 약속을 하고 들어왔어요.
아, 정말로? 알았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음정 박자가 먼저죠.
네.
거기에 이제 두 번째로 호흡을 좀 많이 실어가면 좋겠다라는 것만 곁들이고요.
음.
자, 솔박기를, 자, 고소절 한번 다시 넘어갈게요.
네.
갑니다. 헤.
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셋, 넷. 자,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어, 이 부분이 좀 어렵네요.
네, 그 부분에서 좀 긴 박자네요. 긴 박자는 아랫배 힘을 주시고 이렇게 아주 진득 장풍, 예전에 보면 뭐 소림사에서 장풍 날린다고 하듯이 아랫배 힘을 주고 길게 밀어주십니다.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아,
자, 아랫배 힘을 주고 실질적으로 손으로 한번 장풍을, 네, 장풍을 날려보면서 하시면 훨씬 더 애절하게 부를 수 있어요.
정말 미는 것처럼.
시작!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그래서 계속 밀고만 있으면 안 되고, 밀었으면 손을 내리는 순간 싹 물이 또 밀려오듯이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오. 네.
요 긴박감을 좀 줘야 돼요.
예.
파도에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준비 시작.
네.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아멘. <laughs> 갑자기 여기에서 아멘 하고 끝을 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약간 성가대 느낌이었어요.
자, 파도에 음악 갑니다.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소리를 조금 높이면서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셋, 넷. 좋아요. 자, 어때요? 요 부분만큼은 이제 과거를 회상하다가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를 떠올리는 단계예요.
음.
그러니까 벌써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호흡의 포인트도 아래에다 두시면 안 되고요. 에, 머리 끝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얀 이렇게 하셔야죠. 여기 보세요.
하얀 모래,
오, 하얀 이렇게 해야 돼요. 하얀 떨어지면 안 되고. 자, 준비 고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 하얀 여기 첫 음만 제가 잡아드릴게요.
하얀 모래,
셋, 넷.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이렇게 좀 긴박감 있게 좀 하이톤으로 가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코봉이 <laughs> 준비. 자, 김수아 씨 가겠습니다. 셋, 넷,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자, 자, 좀 힘차게. 그, 좋아요. 헤. 아, 아주 그냥 유연하고 물결이 그냥 잘 굽이치는 거 없이 그냥 잘 술술 내려가는 듯하게.
어. 네. 공오이사 님이 코봉쌤 오늘은 색다른 매력으로 들리네요.
예.
좀 참한 느낌 이렇게 또 보내주셨어요.
네. 항상 참하지 않았나요?
네, 오늘은 조금 더 뭔가, 네, 더 참한 느낌?
<laughs> 오늘은 좀 더. 예. 어우, 좋아요. 하얀 모 여기 부분은 좀 약간 격앙된 어, 소리로 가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어, 이원래 씨 준비 갑니다.
네.
아, 셋, 넷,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널, 널 사랑해.
아, 셋, 넷. 자, 다 함께 가볼까요? 셋, 넷, 헤이, 헤이. 좋아요.
어.
널, 널, 널 세 번 반복하는 동안에 뒤로 갈수록 소리를 좀 더 증폭시켜 주시고 고조시켜 주시는 거예요.
네.
널, 너, 널 이렇게 꽃이 활짝.
어, 여기서 저의 삼 단 고음을 조금 쓰면 되겠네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주.
공오이사 님이, 아, 일삼팔팔일 님이 이원희님 노래 아주 맛깔나게 잘 부르시네요 하고 또 칭찬해
<laughs>
감사합니다.
주시고, 어, 일공칠구 님이 가야나 노래 너무 잘하면 재미없어요. 전철 씨가 이 노래 잘 돼서 전철 안 타고 자가용 타고 다니신다던데요. 예, 저도 좀 열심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철 씨는 전철을 타야 계속 나오는데.
<laughs> 교통정보 갔다가 노래 마저 배워볼게요. 잠시만요. 트롯의 참맛, 오늘은 전철의 해운대연가 배우고 있습니다. 어, 지금 위기를 기회로님께서 어, 가이아나는 확실히 정통 트로트보다는 이런 류의 노래를 잘하네요. 특채 아닌 공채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 여러 장르를 다 소화를 잘하니까요. 선생님 좀 저를 쳐다봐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모른 척 하시네.
<laughs> 네.
이팔공오 님은 노래교실은 못 가고 오로지 수요일에 박미현 선생님만 기다리는 음치인데요. 이제는 노래 실력이 많이 늘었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확실히 이제 노래 한 곡 한 곡을 확실하게 배워가고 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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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일단 귀가 열리죠.
음, 맞아요.
귀가 열려야만 입도 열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무의, 아, 내가 이 노래 뭐 잘 알지도 못하는데 하지만 듣고 있다 보면 어느새 이 노래를 부를 때 제가 항상 따라 붙으면서 콕콕 집어주는 게 생각이 나면서 이렇게 애프터 정신이 투철한 박미현입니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박미현 선생님께 배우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해 주세요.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 사진 문자는 백 원이 드는 샵 영구오일 TBS 앱은 무료입니다. 그럼, 그러면 해운대연가 계속해서 좀 배워볼까요?
네네. 제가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네.
우리 그 전철 씨가요, 남자지만 키가 상당히 높아요. 네, 상당히 높아서 거의 여자 키라고 봐도 돼요.
음.
근데, 예.
어, 그 앞부분보다 확실히 뒤로 갈수록 좀 높, 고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높아져서 나중에는 캑캑거리면서 노래를 부르고, <laughs> 특히 남성분들도요, 이 남자 키라고 해서 그대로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핏발, 핏대서 가면서 목이 캑캑거리면서 목이 좀 많이 상하셔요.
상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어, 한 키 반 정도 이렇게, 어, 저는 내려서 불러요. 여자 키라도.
음, 어, 그, 여자분들도 내려서 하는 게 편해요.
네, 내려서. 네네.
어.
여자 키, 여자 키로 전환을 하더라도 한 키 반, 세 번을 내려주셔야 지금처럼 부를 수가 있어요. 그냥 남자도 이 노래 부르실 때 좀 낮춰 부르시는 것이, 어, 포인트입니다.
음, 좋습니다.
네.
유용한 팁이었어요.
아주 유용한 팁이죠.
아까 삼 단 고음까지 이제 좀 배워봤잖아요.
네. 자, 그러면 그 지금 삼 단 고음 할 차례가 바로 이가희 아나운서 차례입니다.
널, 너, 예.
자, 준비 갈게요.
아.
네 박자 갈게요. 하나, 둘, 시작. 너 크게, 더 크게.
너, 널 사랑해.
에, 그렇게 목을 아끼면 안 된다 이거예요.
떨리는.
이때는 정말 신나게 몸도 써야 돼. 너, 너, 너 호흡을 들여 마신과 동시에 팍팍 액센트를 주면서 한번 뱉어보세요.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너 크게, 더 크게.
널, 널 사랑해.
예, 그렇게 빨리 사랑하니까 이렇게 벌써 박자가 남아 돌아가네요.
떨리는. <laughs> 아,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
<laughs> 네. 그래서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아.
자, 우리 같이 한번 가볼까요? 준비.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널 크게, 널 더 크게, 널 사랑해.
떨리는
아우, 잘했어요.
아, 널 사랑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군요.
네.
아.
그렇게 가면서 중요한 거는 대조를 이루게 계속 참다, 진짜 말 그대로 어, 계단을 세 번 올라가는 듯하게 고음을 치고 간 다음에 떨리는 이때는요 수줍은 듯이 마음으로 감싸줘야 돼요. 그래서 소리를 속소리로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가장 하이라이트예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반복해 볼 텐데요.
네.
널 사랑해 떨리는 속소리로 여기를 잘 해보자는 거. 네, 네. <laughs> 자, 떨리는. 네.
아, 연습한 거예요, 선생님.
뭘, 뭘 털렸나요?
연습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아유, 해야죠, 그럼요. 자, 준비 한번 가겠습니다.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너 크게, 너 더 크게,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잘했어요. 셋, 넷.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박수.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리듬을 타주시면 돼요. 보고 싶, 딴, 따단, 딴, 딴, 딴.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딴, 따단, 딴 그대 해운대의 석소리로 사랑이야 다 배웠다.
끝났다.
네, 박수.
<laughs> 오, 마지막에 리듬 타는 것까지.
<laughs> 네, 아이, 잘하셨습니다. 네,
네. 이 노래가 굉장히 다채롭네요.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한번 다 같이 좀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자, 아주 신나게 부르는 것이 이 노래의 포인트입니다. 자, 몸 좌우로. 그러나 가사는 좀 쓸쓸한 마음도 있죠. 준비, 셋, 넷.
푸른 물결
자, 호흡을 섞는 허성의 소리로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셋, 넷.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자, 소리를 높여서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너 너 널 사랑해.
툭툭 던져요. 자, 여기 잘해야 돼요. 좀 더 크게, 아주 크게 석소리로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리듬 타면서 리듬 마무리는 석소리로. 아주 잘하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구사공이 님이 너무나 아름답고 예쁘게 들리네요. 웃으며 잘 것 같습니다. 제가 노래 부른 부분을 좀 떠올려 보시면서 미소 짓고 주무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칠육칠 님이 키가 높다고 해서 한 이 미터쯤 된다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저한테는 껌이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키가 굉장히 구척장신이니까 높은 음도 뭐 어렵지 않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전철의 해운대연가 원곡 준비해놨습니다.
네.
배운 내용 기억하시면서 따라 불러보시고요. 내일 라이브 초대석은 마이진, 도윤 씨 함께합니다. 다 같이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매주 수요일엔 트롯의
참맛!